동기부여 삼육오 라면에 대한 다섯 가지 오해와 면발이 노란 이유. 라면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라면은 엠에스지 덩어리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라면의 상식은 라면이 엠에스지 덩어리라는 것인데, 이로 인해 라면을 먹으면 건강에 해롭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에프디에이, 세계보건기구, 국내 식약처에서도 엠에스지는 인체에 해롭지 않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도 엠에스지에 대한 편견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현재 라면 회사에서는 엠에스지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둘째, 라면은 나트륨 폭탄이다. 나트륨 폭탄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라면은 짬뽕에 들어가 있는 나트륨의 절반도 안 됩니다. 라면의 평균 나트륨 수치는 천사백 밀리그램으로 일일 나트륨 권장량에 한참 못 미치는 수치입니다. 그래도 나트륨 수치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라면의 국물은 적게 드시고 면발을 먹으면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셋째, 라면은 영양소가 불균형하다. 서울대학병원에서 성인의 섭취에너지 권장 비율에 라면의 영양 성분을 대입해본 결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모두 권장량 안에 들어 있었습니다. 단, 라면에는 무기질이나 식이섬유의 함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콩나물이나 팽이버섯, 치즈, 두부와 같은 식재료를 곁들여서 끓여준다면 더욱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라면이 될 것입니다. 넷째, 라면을 먹으면 살찐다. 이천구 년 질병관리본부에서 청소년 건강행태조사를 분석해본 결과 라면의 섭취 빈도와 섭취량은 비만의 정도와는 무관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다른 음식들의 열량과 비교해봐도 비슷하거나 오히려 낮은 수치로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라면에는 방부제가 있다. 라면의 오랜 유통기한의 특성상 라면에는 방부제가 들어가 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라면은 튀기고 건조하는 과정에서 수분이 모두 빠져나가고 수분 함량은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만 남게 되어서 미생물이 당연히 살 수 있는 환경이 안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라면 봉지를 뜯어보면 그 속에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라면 면발이 노란 이유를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라면이 끼니를 대신하는 음식으로 대중화되자 라면 제조사에서는 결핍되기 쉬운 영양소 리보플라빈, 비타민 비 투를 추가했습니다. 비타민 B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대표 영양소로 피로회복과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비 투는 몸속에서 합성되거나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매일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됩니다. 라면 면발에 들어있는 리보플라빈, 비타민 비 투 때문에 라면의 색깔이 노란 이유입니다. 이제 라면을 드실 때 막연한 걱정을 떨쳐버리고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